뭔지 한 가지.
저거는. 아니요. 아, 저기 아래 들어가. 이쁘네. 진짜 딱 보여주는. 멋지다. 응? 어, 이시 양외. 네. 시켜봐. 좀 맛있는 거. 추운 거 아니었어?
괜찮아.
여기 열었는데 갑자기 몇만 원 있었으면 좋겠다. 아이고. 열었는데 몇만 원 있었으면 좋겠다. 에이? 아무것도 없네. 많이 먹어야 돼. 옛날 이태리 살 때는 있잖아. 진짜 이런 게 집 앞에도, 내가 그때 살던 거기 집 앞에도 있고. 그때는 이런 거 안 하고 뭐 했냐.
그때는 이렇게 즐기지 못했지. 얘네는 우리가 얘네는 이것만 찍나?
응? 뭐.
반짝여 꿈을 향해 달려가는 나 두려움 없이 너와 함께면 세상 끝까지도 나갈래.
들어가는 거.
너의 눈빛이 나를 비춰 사랑이란 불꽃이 타고 멈추지 않고 앞으로 가. 우리의 노래를 부를래. 힘든 날도 있지만 사랑이란 불꽃을 타고 멈추지 않고 앞으로 가.
신맛이 빼죠. 일단
우리의 노래를 부를래.
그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맛있는 것 같아.
힘든 날도 있지만.
맛있어. 진아 브이로그 촬영 중이야. 잘 먹겠습니다. 땡기는 거? 아, 땡기자고?
아, 어.
아빠.
음.
여기서 뛰면 안 돼. 왜?
아니, 아니야, 아니야. 루아는 샀어.
아니야, 너 샀어.
음, 음, 나 딸기맛.
샀어. 아빠 이따 사줄게. 근데 놔둬. 이거 아빠한테 맡겨. 손 줘.
이거 안
妹妹吃什么？吃年糕吗？鱼这个鸡排。
아, 아 이거 먹을래? 치킨 너겟?
啊，那那那那，随便吃了。
치킨 너겟.
나 이거 먹고 싶어.
저거는 뭔데?
짜장 떡볶이.
年糕炒韩式的炒
응.
고 있고 어때요? 겨울에.
年糕。
응.
왜요?
이거지.
자, 여기, 여기 가져가면 되는 것 같은데. 자, 이거 가져가요. 자, 루아랑. 자. 자, 가져가. 여기 넣어. 이한이, 루아도 여기 넣어.
아빠, 아까 전에 엄청 깜짝 놀랐어.
그랬어?
왜 이쪽에 나?
자, 또 가자. 가봐. 여기, 여기. 솜사탕. 여기 사탕도 있어, 루아야. 영호도 기- 하나 주세요. 해. 영호도 기다려봐.
나 혼자 할래요.
응?